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어제 비가 와가지고 오늘은 노지에 일도 못하고 그래서 오후에 잠깐 짬을 내서 바다에 집사람하고 같이 바지락도 캐고 소라도 잡고 뭐 이러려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지락은 그만 캐고 오늘 여기 와서 지금 곁에 바지락을 캤는데요. 오늘 물이 좀 상당히 많이 나네요. 아웃물 됐는데, 그래서 지금 해삼밭에 물이 난 것 같아서 지금 내려왔더니 지금 해삼이 보이구만요. 예, 해삼이 이렇게 많습니다. 아이고, 여기 있네. 여기 보이세요? 해삼 찾아보세요. 해삼. 여기 해삼 있잖아. 이게 해삼이죠. 해삼. 주워 담으면 돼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커졌습니다. 해삼이. 지난주에는 아마 해삼이 적어서 못했는데 이번 주에는요 이렇게 커요. 해삼 보십시오. 여기도 나오잖아요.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커요. 그리고 또 여기 또 있잖아요. 이거. 여기도 있고. 이렇게 해삼이 큽니다. 커. 많이 컸어요. 일주일 사이에 많이 커졌구만요. 일주일 사이에 해삼이 엄청 커졌어요. 여기도 보십시오. 3마리, 4마리나 있네요. 찾아보세요. 몇 마리 있는가. 하나, 둘, 셋, 네 마리죠. 또 여기 보면은 또 있잖아요. 여기 옆에가. 여기도 있고. 이거 다 해삼입니다. 해삼, 해삼, 이거 다 해삼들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해삼, 또 이것도 기고, 여기도 기고, 또 이쪽에 숨어 있고. 이것도 다 해삼, 해삼. 해삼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갖고 오늘 지금 이게 물이 이렇게 해삼 잡을 정도의 물이 잘 안 나거든요. 벌써 이렇게 많이 잡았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의외로 많이 나네요. 돌아다니면 또 보이잖아요. 눈치 빠르신 분 아시 보였죠? 벌써 보셨죠? 여기요. 이 해삼인데요. 이렇게 커요. 보셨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많아요. 쭉 다니면서 보면은 이렇게 막 보여요, 그냥. 이 앞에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요. 여기도 해삼이요. 이렇게 큰 게 또 나오네요.
뭐 어렵게 해삼 잡으려고 무슨 뭐 길을 쓰고 저거 안 해도 이거 보인다요. 여기도요. 물속에서 물이 많이 빠지니까 이렇게 많아요. 참 자연이란 게 신기하면서도 신비롭습니다. 신비롭고 이게 일반인들은 상상을 못할 정도로 그렇게 많아요. 아, 이거 날씨가 추워서 오늘은 상당히 날씨가 춥네요. 근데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은 청각도요. 이런 청각 있잖아요. 청각. 청각 이게 이제 커갖고 여름철에 많이 클 거예요. 여기도 해삼이 있구만요. 해삼이 적은 것은 잡지 않고 큰 것들만 잡아도 엄청 잡을 것 같습니다. 잠깐 사이에. 그래서 지금 여기도 보시면 해삼이 한 마리가 들어있는데 잠깐만 지금 장화에 옷이 빠져가지고 물에 젖네요. 그래서 그것 좀 집어넣고 하려고. 여기도 보시면은 있죠? 여기 보이시죠? 여기요? 여기 보이시죠? 확인하셨죠? <laughs> 이렇게 많습니다. 이게 뭐 1년 12달 이렇게 된 것은 아니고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도요. 물이 좀 많이 빠져야 이렇게 나와요. 물이 빠지면은 돌 사이사이가 이렇게 해삼이 많습니다. 눈만 크게 뜨면 해삼이에요. 여기도 해삼 있고요. 눈만 크게 뜨면 다 해삼인데요. 그런데 이건 너무 적네요. 적어서 이것은 살려주고 더 크라고 저쪽으로 한번 가봐야겠죠? 쭉 가면서 또 잡겠습니다. 여기도 보이죠? 여기도 보이시죠? 이것도 해삼입니다. 눈에 보이면 다 보이는 건 다 해삼이에요. 여기도 있고. 그런데 이런 것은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아주 바다에서 바로. 이건 지금 창자를 제가 뺐습니다. 제가 먹으려고.
아유, 바다에서 싱싱한 바로 잡아서 먹는 해삼 맛이 끝내준다. 여기도 있잖아요. 그런데요, 해삼이 너무나 커버리면은 예, 질겨요, 질겨. 너무 딱딱해갖고 맛이 별로고, 여기도 있잖아요. 맛이 별로예요. 저희 집사람은 지금 저 앞에서 난리 났습니다. 지금 제 아주 시골 살았다고 하지만은 바닷가, 저희같이 바다에서 저가지 않아 가지고 지금 아주 서울에서 살다가 요 고향의 시골에 내려와 가지고 지금 사는데 오늘 난리가 났어요. 지금 신이 났어요. 정신을 못 차립니다. 지금 해삼이 많다고. <laughs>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많잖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두 마리나 있고, 이거 다 해삼이잖아요. 그냥 주워 담으면 돼, 이렇게요. 여기도 해삼이죠. 여기도 해삼, 여기도 해삼, 다 해삼 아닙니까? 그리고 여기도 있고, <laughs> 예? 요 사이에 돌 틈에 여기서 돌 여기도 있고요. 다 해삼이에요. 이렇게 많습니다. 오늘 많이 잡으면은 엄청 잡겠네요. 청각, 요 소라, 예? 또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도요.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해삼이 많으니 여기도 있고, 보이시죠? 예? 여기도 있잖아요. 눈만 크게든 다 해삼이에요. 이렇게 커요. 해삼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 남도촌놈 신태수가 사는 바닷가에는 이렇게 해삼이 많아요. 큰 것만 골라 잡아도 이거 보십시오. 엄청 커요. 너무 큰 것들 잡으면 또 맛이 없는데 또 적은 것은 또 없네요. 큰 것밖에.
큰 것밖에 없어. 큰 것밖에. 어디에 있다고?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도 있네요. 이것도 해삼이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기 이제 봐봐.
이것도 해삼.
이거 막.
이거 다 해삼입니다. 이런 거 다 해삼.
어메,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집사람 아주 신났어요.
여기 봐봐, 여기.
신나.
여기 이렇게 덮어, 이렇게.
응?
여기 좀 이렇게 좋았으면 좋겠다.
아이고, 작년에 저희 딸하고 사이가 와가지고 또 해삼 잡으러 온다고 했었는데 다시는 이런 물이 안 날 줄 알았는데 오늘 또 이렇게 물이 많이 빠지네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소라도 있고 해삼도 있고, 아, 미역에 다시마에 막 이거 정신이 없네요.
웬일이야, 내가.
해삼 여기도 있고요.
뭐 먹더냐, 이거. 이건 요즘에.
그 뭔데?
이거?
그 다시마 미역국 좀 그래.
미역, 미역.
여금여금 뻗어.
아, 고맙습니다.
청각, 이런 청각.
여기 잘라가 김치 먹으면
이 청각은 이제 두고 나면은 조금 여름철에 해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깨어난 거 다 살려줘, 그냥. 큰 것만 해, 큰 거.
큰 것만 잡아도 뭐 다 못 잡은데.
봐봐, 웬일이요.
해삼 보십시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전부 해삼 아닙니까? 아휴. 그런데 오늘 다행히도 사람들이 바다에 사람이 별로 없네요. 이제 영상 그만 찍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제 그러면은 앞으로도 이런 좋은 영상 자주 올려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남도촌놈 구독해 주신 분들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십시오. 그리고 기회가 되시면요, 제가 기꺼이 언제 날 잡아갖고 이 물때 맞춰서 제가 할 테니까 기회가 되시면 한번 올 수 있도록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이제 해삼 여기서 한 바퀴 잡아가지고 집에 갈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합니다.